안녕하세요. 모두가 다 좋아하는 닭조림을 맛깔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잡내가 나지 않게 닭을 깨끗하게 씻어주는데요. 핏덩어리가 있습니다. 이 사이사이에 핏덩어리를 긁어내고 보이는 지방은 제거해 가지고 잡내를 다 잡아주세요. 지방을 이렇게 제거해 준 다음에요. 칼집을 칼로 해도 되고 가위 들었으니까 가위로 할게요. 칼집을 내주는 거예요. 이렇게 칼집을 내주면요, 양념이 잘 스며들어서 맛있어요. 이렇게 벌려서 양념이 잘 들어가게 한 다음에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끓는 물에 살짝 데칠 거예요. 냄비에 물을 넉넉히 넣고요. 잡내를 잡아줄 맛술도 넣겠습니다. 손질해 놓은 닭을 모두 넣어주세요. 맛술 넣고 살짝 데쳐주잖아요. 그러면 이물질도 제거되고 또 데친 물에 살랑살랑 헹궈만 줘도 비린맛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불 끄고요. 다시 건져주세요. 흔들어서 건지면 돼요. 이렇게 살짝 닭을 데쳐 가지고 비린맛을 잡아준 다음에는 이렇게 채반에 받쳐서 물기를 빼고요. 맛있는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도 맞춰주고 감칠맛 나는 진간장입니다. 여기에요. 저는 된장을 넣어요. 된장 조금만 넣을게요. 풀어주고요. 된장을 넣잖아요. 그러면 잡내도 또 잡아줍니다. 여기에 흑설탕을 넣어가지고 색을 예쁘게 만들어주고요. 물엿이에요. 양파를 갈아가지고 즙만 냈습니다. 사과도 갈아서 즙만 냈습니다. 다진 마늘도 넉넉히 넣어주세요. 생강즙이에요. 여기에 후춧가루도 넣어주시고요. 굴소스예요. 물입니다. 맥주 한 컵만 넣어주세요. 모두 섞어주세요. 손질한 닭에 섞어놓은 양념을 넣고 골고루 버무려주세요. 시간이 된다면 다섯 시간 이상 숙성시키면 맛있습니다. 센 불에서 끓이다가 이렇게 국물이 끓잖아요. 그러면 강중불로 줄여가지고 이십오 분 정도 졸여주는데요. 가끔 이렇게 들썩들썩 해서 섞어주세요.
강중불에서 이십오 분 정도 졸였더니 이렇게 닭조림이 만들어졌는데요. 매콤하고 칼칼한 맛을 좋아하면 한 십오 분 정도 졸이다가 고춧가루하고 청양고추 취향껏 썰어서 넣으면요, 매콤하고 맛있는 닭조림 만들어집니다. 오늘 제가 만든 건 간장조림인데요. 아이들하고 먹을 때는 이렇게 하시고, 또 매콤한 맛을 좋아할 때는 고춧가루하고 청양고추 넣어가지고 그렇게 매콤하게 만들어 드셔도 맛있습니다. 닭조림을 맛있게 만들었거든요. 가족들과 함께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